주든가. 어? 그래서 여기서 억지로 들어오려고 하지 마. 들어오지 말고 조금 더 안정적으로 일단 처음에 가져가고 우리가 요렇게.
두 번째 골을 성공시킨 선수는
자, 약속되는데요.
연결됐고 여기서 박승렬 수비 맞고 굴절 한 번 더 슈팅!
네. 여기서 자, 흘러나오는데요.
슈팅!
들어갔어요.
들어갔습니다! 들어갔습니다. 김희성
자, 김희성 선수가 이 전반 끝나기 직전에
오른발 찍어쳤습니다. 반대쪽 산토스를 바라봤는데 뒤쪽으로 내줬고요.
아, 네, 좋은 트래핑.
한 번에 박사쪽 슈팅!
자, 안쪽에서 들어가
들어갔어요! 들어갔어요!
김희성!
김희성! 새신랑 김희성 하트 세레머니! 하트 세레머니를 보여줍니다.
자, 네. 앞선 이 첫 번째 골 장면에서는 팀이 지고 있었기 때문에 저런 하트 세레머니 날릴 여력이 없었거든요. 하지만 이번에 팀이 역전골과 동시에 사랑의 세레나데 부르고 있는 김희성 선수입니다.
오늘의 히어로 김희성이 역전골을 만들어냈습니다.
네.
청주FC의 3번 김희성 선수가 팀의 세 번째 골을 성공시켰습니다. 자, 당진 저력이 있습니다. 당진 할 수 있습니다.
이겼으면 더 좋았을 것 같은데 비겨가지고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지지 않았던 거에 큰 의미를 두고 휴식기 잘 준비해가지고 다음 경기부터는 계속 이길 수 있는 경기를 했으면 좋겠어요. 제가 이제 돌아온 토요일에 이제 결혼하는데 그 결혼할 여자친구한테 세레머니를 한 거예요. <laughs> 뭐 제가 많이 무뚝뚝하지만 결혼해서 행복하게 잘 살자고 얘기하고 싶어요. 사랑한다고 <laughs> 말하고 싶고.